이 시간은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이 절에 나오는 이 유리바다, 유리바다가 무슨 뜻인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한계시록 십오 장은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십오 장 일 절 사 절은 이 하나의 삽입장인데, 이 성도의 최후의 상급에 대해서 말합니다. 왜 성도의 최후의 상급을 말하겠습니까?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우리의 안전이, 우리 존재의 안전이 영원히 보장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 지상의 교회에서 성도들이 이 믿음의 싸움을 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겁먹지 마라. 이렇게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이런 놀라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날이 너희들에게 이렇게 아, 정해져 있다라는 것을 이 놀라운 참 영광을 바라보고 열심히 믿음으로 달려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성도들이 유리 바닷가에 있어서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릅니다. 변종길 교수님께서는 이렇게 요 십오 장에 관해서 이 십오 장이 세 개의 환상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말하면서 요 이 절 사 절이 마지막 종말 심판에 행해진 후에 구속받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찬송하는 노래다. 그러니까 마지막인 거죠. 우리, 우리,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이 시대, 이 지상의 이, 이 시계가 딱 끝나고 그 종말의 심판이 끝난 후에 구속을 받은 성도들이 그 하나님의 심판을 정말 영광스럽게 찬송하는 그 노래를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 장 이 절 사 절은 모세와 어린 양의 노래인데, 이 모세와 어린 양의 노래는 이 변종길 교수님 말씀하셨듯이 이 종말의 심판이 끝나고 난 다음에 구속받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노래다. 계시록 십오 장은 이 보면은 이제 애굽의 바로 곧 그런 짐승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에 대한 찬양을 노래하는 승리의 구속을 받은 자들의 노래입니다. 요 지금 쭉 연결이 돼 있어서 여기부터는 이필찬 교수님의 주석을 참고해서 한 겁니다. 물론 제가 밑에 음, 주, 어, 각주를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노래는, 아, 모세의 노래는 하나님의 기적으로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이 구원의 은혜를 노래한 거죠. 어린 양의 노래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통해서 베푸시는 하나님의 영원한 속죄, 구원, 영생을 노래한 것입니다. 이 노래를 부르는 자들이 누구입니까? 새 이스라엘인 교회입니다. 저 어, 누구처럼 어, 어떤 목사처럼 세대주의 이 가르치는 사람들, 이스라엘 구원 따로 있고 어, 이방인 구원 따로 있다 이런 게 아니라 새 이스라엘, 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새로운 예수님의 가족이 된 교회, 새 이스라엘을 말합니다. 로버트 바운스는 뭐라고 말했을까요? 여기에 보면 이제 수정 같은 표면 위에 서 있는 자들은 그 짐승들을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다. 여기 변정 교수님 보았듯이 어떻다고요? 이 하나님, 이 완전히 구속받은 그 하나님의 심판, 그 종말의 심판이 끝난 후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이니까. 그래서 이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신앙을 저버리지 않았고 적그리스도 위협에 굴복하지 않은 자들이다 라는 걸 말했어요. 그래서 어 이제 밑에 이어진 보면은 십오 장 이 절에서 유리 바닷가에 있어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릅니다. 근데 이때 보면은 이 불이 섞인 유리바다라 그래요. 유리, 그냥 유리바다가 아니고 불이 섞인 유리바다. 십오 장 이 절에서는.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여기는 처음 여기 앞에는 불이 섞인 유리바다고 여기는 뭡니까? 벗어난 자들은 뭡니까? 유리바닷가에 있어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노래 찬양을 하는 거죠. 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이 섞인 유리바다, 그냥 유리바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또 유리바다는 계시록 사 장 육 절에 나옵니다. 그 유리바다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아, 구약적 배경을 보면 에스겔서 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여기 보면 수정 같은 궁창의 형상 이렇게 말해요. 그 수정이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케라은데 얼음이라는 거예요. 그 왜 얼음이라 그랬냐? 수정 같은 궁창이라는 것은 얼음처럼 맑고 투명한 궁창이다. 아, 이것을 사도 요한은 수정 같은 유리바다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는 하나의 변형이 있는 거죠. 에스겔은 궁창이라고 말했으나 사도 요한은 유리바다라고 말했어요. 그러면 궁창이 뭐냐? 창세기 일 장 칠 절에 창세기의 저자인 모세는 궁창 위에 물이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것을 시편 백사 편 삼 절과 백사십팔 편 사 절은 이렇게 말하는데, 예, 하늘에서 이제 비가 내리는데 그 비가 어디서 오느냐 하면은 궁창 위에 있는 물이 내려오는 걸로 말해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계시 역사에서 보면 궁창 위에 있는 물이 내려온 사건이 뭐냐? 노아의 홍수예요. 그걸 베드로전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의미를 뭐라고 말하느냐? 그러니까 이 의미를 뭘 말하느냐면은 여기 사도 베드로가 뭐라는 세례라 그래요. 그러니까 어, 노아의 방주 이 사건, 이 홍수 사건을 통해서 이렇게 아, 물에 빠져 죽고 살아나는 거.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죽고 함께 살아나는 거. 이것이 세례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좀 더 살펴보면 열왕기상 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역대하 사 장 일 절 육 절을 보면 솔로몬이 성전에 놋으로 바다처럼 만들어 놨어요. 아, 여기 성경 구절 보시고 솔로몬의 이, 이건 뭐냐? 솔로몬의 이 지상 성전이 하늘 성전을 반영한다는 거예요. 그럼 바다는 무슨 용도인가 하면 바다는 번제물을 씻거나 제사장 자신이 씻기 위한 거예요. 그럼 번제단은 뭐냐면 죄인들을 구-, 속죄하기 위해서 어린 양이 죽임을 당하는 곳이죠. 그래서 번제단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예표합니다. 그리고 물두멍이 있어요. 물두멍은 번제단과 성소 사이에, 그럼 그러니까 번제단을 지나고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이 물두멍이 있는 거죠. 그래서 지성소에 들어가기 위해서 반드시 손과 발을 씻어야 했어요. 이건 뭘 이렇게 이 그 성소에다가 이 성막과 성소에 이렇게 왜 배치를 했느냐? 이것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이 존재의 변화가 있어야 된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mentality의 핵심 키워드, 신성한 내면화의 구상화, 의미, 통일성, 도약. 음. 그러니까 관계 존재 사명을 말할 때 이 의미와 통일성, 이 의미와 통일성을 음, 똑바르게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 기본 도서 외에 소교리문답을 읽어보시면 얼마나 이 의미와 통일성이 중요한가, 관계의 존재의 사명에 대한 분명한 내용들을 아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어, 여기 나오듯이 존재의 변화가 있어야 된다. 하나님께 죄인이 그냥 하나님 앞에 가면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죄인이 서면 죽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을 받고 어, 존재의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 그래서 죄인들이 물에 빠져 죽고 다시 살아나야 한다라는 거. 그래서 이것을 세례라 한다. 변종길 교수님께서는 이 바다 물두멍에 대해서 이것은 성령의 성결케 하는 사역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건 뭐겠습니까? 그러니까 성령님의 존재의 변화, 우리 존재의 변화, 거듭나게 함, 뒤에도 말하겠지만은 중생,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지상의, 지상 성전에 바다가 있다라는 건 뭘 말한다고요? 죄인들이 정결하게 되어서 거룩하게 되어야 한다라는 거. 이걸 이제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제가 금방 말씀드렸죠. 존재의 변화. 이 변영희 교수 말씀하셨듯이 성령님의 성결케 하는 사역, 성령님의 세례, 거듭남, 중생. 요한복음 삼 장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 보면 이 이제 이 계시록 십오 장 이 절 본론에 들어오면은 계시록 사 장 육 절에서 말하는 수정 같은 유리바다, 또 십오 장 이 절에도 있었죠. 그러니까 유리바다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계시록 십오 장 이 절에서는 불이 섞인 유리바다예요. 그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났느냐 하면 계시록 오 장 이 절 사 절은 이 대접 심판의 맥락에서 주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불은 뭡니까? 심판 이미지잖아요. 성경에서 또 요한계시록 우리가 공관복음서나 계속 보면 불은 심판하는, 불이 모든 건 모든 심판이 아니지만 또 심판으로 나타나고 계시록에서 특히 심판 이미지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맥락에서 주어지고 있지만 여기는 뭐라 했습니까? 삽입장, 막간장, 막간이라 하기도 하고 삽입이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막간 삽입은 왜 주어졌느냐 하면은 앞서 말했듯이 봐라, 이렇게 예수 믿는 성도들이 저 우상에게 숭배 안 하고 어, 믿음을 지킨 자들, 거짓 선지자 적 그리스도에게 이렇게 미혹에 넘어가지 않고 끝까지 신앙을 지킨 자들이 봐, 너희들이 이렇게 위대한 하나님 앞에 찬송을 부르고 저 종말에 심판이 끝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찬양을 하는 거야. 이걸 딱 보여줌으로 해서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고 환난과 핍박을 이겨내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은 이 바다를 홍해와 관련해서 잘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홍해는 그 자체로 홍해이지만 심판으로 이 수정같이 맑은 유리바다가 불이 섞인 유리바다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홍해는 하나님의 심판 이미지를 그대로 나타내는 거죠. 매튜 풀은 유리바다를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볼 때 그것은 하늘을 상징하는 것으로 본다. 그러니까 유리바다는 딱 나왔죠. 하늘, 하늘을 상징하는 거. 그러니까 하늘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그, 어, 뭐 전체 다를 말하는 그런 게 아니라 뒤에 나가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거냐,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왜냐하면 그것은 여기에서 이교도들로부터든 혹은 적그리스도와 그의 무리로부터든 모든 우상숭배 유혹을 이긴 영화로워진 성도들의 처소를 나타내기 때문이다. 그들은 적그리스도가 강요한 교리를 단호히 거부한 자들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좀 더 명확해졌죠. 매튜 풀이 유리바다, 하늘을 상징한다. 음. 그 다음 변용기 교수님께서는 유리바다는 하나님의 거룩한 의를 상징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유리바다는 하나님의 거룩한 의를 상징한다. 그레고리 케이 빌은 다음과 같이 말했어요. 여기 불이 섞인 유리바다, 이건 홍해 장면을 대응하는 하늘의 장면을 표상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하늘의 장면, 이 하늘의 장면인데 변용기 교수님 뭐라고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의를 상징한다. 음, 매튜 풀은 뭐예요? 역시 하늘을 상징한다. 이렇게 봤던 거죠. 그래서 어, 계시록에 보면 바다라는 건 주로 뭐냐? 일반적으로 우주의 악을 내포하는 말이에요. 그 우리가 보면은 바다를 보면 뭐죠? 땅에서 올라오는 거짓 선지자, 바다에서 올라오는 적그리스도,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은 홍해는 악한 바다 괴물의 처소로 되어 있고, 또 다니엘 칠 장에서도 악한 짐승은 바다에서 나온다. 그게 적그리스도다. 그죠? 이런 걸 보이는 거죠. 십삼 장 일 절 보면 짐승이 바다에서 나온다. 반면에 새하늘과 새 땅에는 더 이상 바다가 없는 거예요. 바다가 없다. 바다가 없다. 그 뜻이 뭐냐? 그러니까 계시록은 그런 상징적인 것도 있으니까 그럼 그 뜻이 뭐냐? 바다가 왜 없지? 그건 뭐라고요? 왜 그러느냐? 바다의 혼돈 세력, 그러니까 그런 적그리스도로 대표되는 그런 악한 세력, 그런 것들이 뭐예요? 신적인 주권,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잠잠해졌다 이거예요. 그래서 천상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그 바다는 뭐예요? 수정 같은 유리바다, 유리바다가 되는 거죠. 유리바다. 그래서 사 장 육 절과 오 장 오 절 육 절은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이기심으로써 악의 세력을 패배시키시고 따라서 마귀의 소란한 물속 처소를 진정시켜 그곳이 수정 같은 유리바다가 된 것으로 계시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음, 여기 이제 성경구절 참고하시고, 그래서 바다에는 뭐예요? 바다는 지상에 있는 거죠. 유리바다는 뭐예요? 천국에 있다. 수정 같은 유리바다. 그러니까 이제 어, 계시록 십오 장 이 절에 나오는 여기 말했듯이 불이 섞인 유리바다는 지금 대접 심판이 일어나는 그 상황의 맥락에서 말한 거다. 그러나 여기 어, 천국에는 뭐예요? 그러니까 맛간장, 삽입장에 들어가 있는 천국에는 그냥 바다. 그러니까 바다는 악의 세력, 즉 그리스도로 대표되는 악의 세력을 말하는 거고, 유리바다는 뭐예요? 그런 악의 세력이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그런 모든 악한 세력이 패배를 당하고 승리한 그런 유리바다가 있다. 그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유리바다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악의 세력이 완전히 패배하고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의가 실현된 것이다. 그것이 유리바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배워갈 때 하나씩 이렇게 알아가면 정말 유익함, 유익합니다. 그래서 어, 말씀을 하나씩 잘 배워서 우리 신앙에 유익이 되도록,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덕을 끼치도록 하나씩 배워가고, 언제나 제가 말씀드리듯이 이런 mentality의 핵심 키워드를 바르게 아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고, 이, 이, 이런 내용에 있어서도 아, 바다라는 것들, 그러니까 물두멍, 번제단 이런 걸 통해서 어, 변영 교수님 말씀하셨듯이 이런 존재의 아, 앞에 말씀하셨듯이 성령님의 역사, 성령님의 성결케 하는 사역, 그러니까 이 지상에는 바다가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에는 유리바다. 어, 그러니까 악의 세력이 완전히 멸망하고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의가 온전히 드러난 것, 그것을 유리바다라 한다. 그래서 오늘은 이 유리바다에 관해서 살펴봤습니다. 계시록 읽으실 때 참고가 되시고, 우리가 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고 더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이 막간장에 주어진 것처럼 마지막에 그 모세의 노래, 그 어린 양의 노래, 여기 나오는 것처럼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여기도 의로우신 말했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주권과 의가 나타난 거, 왕권이 나타난 그것을 유리바다, 유리바다의 가에 서서 유리바다에 이렇게 우리가 찬양할 그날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상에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고난과 남모르는 아픔과 참 환난과 핍박을 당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구속, 부활의 은혜 더 말씀에 충만하도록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